이곳은 이제 킨텍스에서 열리는 2020 K방역 엑스포. 아무래도 요즘 그 방역 관련해서 다양한 신기술들이 나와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유식한TV 구독자 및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역 전시회 왔더니 좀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이게 이제 워킹스루 전신 방역기.
네, 전신소독기 워킹 클린스.
네네네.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어떤 걸?
네, 이 제품은요, 일단 저희는 워킹 클린스라는 제품이고요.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전신소독기 제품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장점은 이제 휴대하기가 편하고, 네, 그리고 경량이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동할 수도 있어서 바퀴가 있어서, 네, 보이진 않, 잘 안 보이네요.
휴대하기가 편하고, 네. 바퀴도 있고, 아, 그렇구나. 네네네.
그래서 지정에 설치하는 것이 아니고 또 다른 데 이동해서 설치도 가능한 거예요.
네. 그렇죠.
편리하게. 예.
근데 이게 이제 살균 소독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거야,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12초가 분사가 돼요.
12초가.
네, 그 이유는 12초 안에 이제 그런 모든 이제 병균들이 이제 박멸된다 그래서 저희가 12초로 이제 정해놓은 거고, 네, 그래서 이제 분사가 돼서 이제 살균, 뭐 소독 이런 거 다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정해놓고. 그 요거는 이제 외부에, 그 야외에서 설치하는 거고, 실내.
아, 요거는 실내. 네, 실내용이고요.
아, 저게 이제 야외.
네. 외부로 한번 보실까요? 외부는 보시면은 방식은 일로 오시죠.
네, 외부. 네. 네, 네.
방식은 같지만 이제 요렇게 에어돔이라는 게 있어요.
네. 아, 에어돔을 하나 해놓으셨네.
예, 요게 이제 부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도 비가 와도 이렇게 부스가 돼 있기 때문에, 네, 설치할 수 있고, 안으로 통과하면서 이제 소독이 진행되는 거예요.
네네. 네.
보실까요?
이게 더, 그, 매장 입장에서는 이게 더 낫겠는데?
그렇죠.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상황에 따라서, 현장에 따라서 설치가 가능할지 아닐지는 판단을 이제 사업주 분들께서 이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면,
네, 들어가면 이제 센서에 의해서 모션에 감지가 돼서 분사가 되는 방식이에요.
네. 네. 분사가 되는구나. 아.
네, 그래서 통과를 해서 나가는 방식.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이제 구매를 하려고 그러면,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됩니까?
네네. 네, 저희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방역문의 전화번호 있고요.
여기 전화번호 있네? 네. 네.
저희는 오션 파라다이스라는 업체예요.
오션 파라다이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판매도 1위니까요.
전신소독기.
네, 많이 연락 주십시오.
지금 어디로 이게 주로, 지금 어디로, 어디에 납품돼 있어요?
네, 지금 뭐 대학교, 병원, 그다음에 뭐 헤어샵, 일반 음식점, 뭐 그다음에 대형 뭐 업체들, 기업들 다 나가 있고요.
네. 네. 네.
한 300군데 이상 지금 설치가 돼 있어요.
300군데. 그럼 이게 지금 가격은 다 똑같나요? 저거랑 틀리겠죠?
가격이 아무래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실외형은 아무래도 이 에어돔이 좀 가격이 좀 있어요.
그렇지. 예, 네. 설치가 좀 더 많이 되니까.
네, 지금 소비자 가격이 한 350 정도 되고요.
350. 네.
저기 이제 B타입인데 A타입, B타입.
네. 네.
B타입이 실내형은 한 230 정도 돼요.
230 정도. 아, 그렇죠.
네, 근데 연락 주시면은 네, 뭔가 혜택이 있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좀 더, 뭐, 여러 개를 구매한다 그러면 좀 더 혜택이 있겠네요.
<laughs> 네, 맞죠. 네, 그럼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은 이제 그 K방역 전시회.
킨텍스에서 열리는 건 처음 왔거든요. 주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마스크, 열화상 카메라, 그 다음에 소독, 그 다음에 이제 뭐 항바이러스와 관련된 제품들, 뭐 진단 키트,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쨌든 이 코로나로 인해서 새로운 그 K-방역 비즈니스 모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식한 TV에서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